서울의 새벽 공기가 아직 채 맑아지기도 전 여의도 케이비에스 본관 로비에는 평소보다 분주한 발걸음이 이어졌다. 어제까지만 해도 아침마당 대본 리허설 톤을 조율하느라 분주하던 제작진이 스튜디오 앞 모니터링실에 삼삼오오 모여 휴대폰 화면을 들여다보고 있었기 때문이다. 한밤에 터진 단 한 줄짜리 내부 공지, 김채원 엠씨, 가족 사정으로 장기 휴식. 이 모든 소동의 발단이었다. 현장에선 당혹과 호기심, 그리고 기묘한 기대감까지가 뒤섞인 공기가 맴돌았다. 십육 년째 아침마당의 얼굴로 사랑받아온 김채원이 자리를 비운다. 그것도 이른 새벽 인사 없이 홀연히? 제작진은 가족 문제라 세부 사유를 묻지 말아 달라는 말을 반복했지만 방송판 생리상 공백은 곧 시나리오가 된다. 그 시나리오의 제일 후보로 가장 먼저 소환된 이름이 바로 이찬원이었다. 이유는 단순하다. 시청률 가요 시상식의 모습을 드러낼 때마다 제공되는 초단위 클립이 유튜브 실시간 급상승 일 위를 찍는 인물, 다채로운 예능 포맷도 한 번에 살려버리는 흥행 블랙홀이 김채원의 빈자리를 채운다면 그것만으로도 아침마당은 일주일치 헤드라인을 손에 넣을 수 있다. 문제는 두 가지. 첫째, 이찬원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서른 개 도시, 전국 투어, 리허설로 일정이 터질 듯 빡빡하다는 점이 둘째, 불과 한 달 전 뮤직뱅크 방송 점수 논란으로 케이비에스와 그가 어색한 침묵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다. 음악방송 출연은 고사하고 사내 복도에서도 스태프와 인사를 조심스레 건네는 상황의 아침 라이브쇼의 고정 엠씨라니. 누군가는 판타지라 했고 누군가는 그래서 더 가능성 있다고 속삭였다. 실제로 케이비에스 국장급 회의 테이블에 엠씨엠씨 이안이라는 문건이 올라간 건 공지 직후 세 시간 만이었다. 문건엔 이찬원의 이름을 가린 가상 코드네임, 작업 제한 타임라인, 출연료 가산율, 그리고 이 주 단위 장기 편성 시 예상되는 광고 매출 시뮬레이션까지가 빼곡했다. 제작진은 그럴 리가 우라며 손사래를 쳤지만 윗선은 숫자에 고개를 끄덕였다. 다만 변수는 역시 스케줄. 이찬원 측 연간 일정표를 보면 내년 오월까지는 이미 해외 팬미팅 투어와 다큐멘터리 편집이 박혀있다. 일정 압축을 위해선 지방 팬미팅을 대폭 줄이거나 티비엔 예능 파일럿을 연기해야 한다. 당연히 그의 매니지먼트는 난색을 표했다. 그러던 와중 기류를 바꿔놓은 건 아이러니컬하게도 두 사람의 오래된 인연이었다. 김채원이 과거 유희열의 스케치북 스페셜에서 이십 대 신이었던 이찬원을 대신해 예고편 일 분짜리 멘트를 녹음해준 일, 데뷔 직후 교통사고로 스케줄이 무산될 뻔했을 때 김채원이 무조건 병원 먼저라며 리허설 순서를 미뤄준 일 현장 스태프 사이엔 꽤나 유명한 에피소드다.
이찬원도 인터뷰에서 김채연 선배님은 내게 방송국 엄마 같은 존재라며 고마움을 표현해왔다. 팬들이 두 사람의 우정 라인을 잊지 않았기에 이번 엠씨 대타 설이 대중적 호응을 얻은 것도 사실이다. 방송국이 시청률 카드로 계산기를 두드리기 전에 이미 팬덤은 선배님 부탁이라면 영웅이가 못할 게 없다며 응원 배너를 만들었다. 그렇지만 현실은 쉽지 않다. 엠씨석에 앉는 순간 공부해야 할 것은 노래보다 많다. 한 시간 반짜리 생방의 뉴스, 경제, 생활정보, 시사 인터뷰, 농촌 중계까지 쉴 틈 없는 코너가 들어간다. 트로트 왕자 이찬원이 아침 교통정보 리포터와 호흡을 맞추다 평균 속도 육십오 킬로미터를 육십오 킬로미터라고 노래하듯 읊어버리는 그림 팬에겐 귀엽겠지만 방송국 입장에선 사고다. 더구나 지난달 뮤직뱅크 점수 조정 이슈로 케이비에스 시청자위원회가 민감해진 상황. 이찬원이 자칫 방송사 친화 이미지 세탁용이란 프레임에 갇히면 양쪽 모두 치명상을 입을 수 있다. 그러나 영웅시대의 팬클럽은 이미 플랜비까지 가동했다. 완전 고정이 부담이라면 월수금 격주 엠씨, 나머지 요일은 교통방송 판넬로 소프트랜딩이라는 제안서가 팬카페 자유 게시판에 공유됐고 누군가는 틈새를 파고들었다. 라이브 음향 셋업을 겸해서 이찬원 모닝 라이브 코너를 육 분만 배정하면 가수 본업과 진행 경험을 동시 충족할 수 있다는 논리였다. 해당 파일은 며칠 만에 구백 회 이상 다운로드되며 방송국 프리랜서 작가들 자료 폴더에 스며들었다. 팬덤이 기획하고 방송사가 눈치를 보는 초유의 풍경. 그만큼 이찬원이라는 이름값이 케이비에스 아침 시간대를 다시 바꿀 잠재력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방증이다. 한편 김채연의 빈자리를 바라보는 동료 엠씨들의 감정도 복잡하다. 같은 무대에서 육십 대 어르신 패널부터 엠지세대 게스트까지 능수능란하게 조율해온 언어 소믈리에가 하루아침에 사라졌으니 스튜디오는 치수 안 맞는 정장을 입은 듯 어딘가 헐거웠다. 임시 진행을 맡은 최동석 아나운서는 첫 방송에서 대본 삼 페이지를 뒤늦게 넘겨 여기서 날씨 예보를 연결해야죠 라며 급히 멘트를 이어갔고 이를 지켜보던 시청자는 실시간 채팅창에 채연 누나 빈자리 실감이라고 적었다. 반면 이찬원이 엠씨석에 앉을 경우 대본을 밟는 사고 위험보다 더 큰 흥행 보증 수표가 될 거라는 여론도 커졌다. 이미 그는 아버지 라이브 영상을 유튜브에 올린 지 한 달 만에 육백만 뷰를 찍었다. 피아노 인트로만 울려도 댓글창엔 새벽 출근길 영웅이 목소리로 기상이라는 멘트가 쏟아진다. 그가 아침 생방에서 즉석 한 소절을 멜로디로 올린다면 케이비에스 클립은 팔십사 초 만에 천만 조회수를 노릴 수 있다.
제작진 시뮬레이션 자료에는 이런 계산까지 들어가 있다. 결국 공은 이찬원에게. 비공식 루머에 따르면 매니지먼트는 음악적 완성도에 지장 없다면 일정 조정 가능이라는 조건부 긍정론으로 돌아섰다. 대타 기간은 삼 주. 이후 김채연의 복귀 컨디션을 보고 연장 여부를 논의한다. 그 사이 그는 지방 공연 리허설을 주말 심야로 당기고 촬영이 예정된 오틀 다큐 일부 장면을 아침마당 녹화, 현장 메이킹으로 대체하는 융합 스케줄까지 검토 중이라고 한다. 케이비에스 입장에선 thank you 카드. 뮤직뱅크 논란으로 뒤틀렸던 팬심도 선배 부탁이라는 인간적 서사로 상당 부분 누그러졌다. 방송국이 새벽 조명을 은은한 톤으로 바꾼 것도, 스튜디오 몰딩 마이크를 이찬원이 선호하는 빈티지 크림색으로 교체하기로 한 것도 전부 이 시나리오에 무게를 싣는 사전 작업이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이찬원의 입을 통해 나올 Yes. 선배님. 제가 해보겠습니다라는 한 문장뿐이다. 팬들은 벌써 새벽 알람을 히로 모닝이라 이름 붙여놓았고, 광고주들은 아침마당 곱하기 사인 이찬원 콜라보 협찬 제안서를 이메일 초안으로 저장했다. 김채원은 가족 문제로 당분간 화면에 나타나지 못하지만 그가 뿌린 인연과 믿음은 또 다른 스토리로 꽃을 피우려 하고 있다. 케이비에스 로비 전광판에 이찬원 얼굴이 뜨는 날 아마 여의도는 출근 카드 대신 휴대폰 카메라부터 꺼내드는 사람들로 가득할 것이다. 스튜디오 모니터 뒤편에서 김채원이 비워둔 의자에 앉은 이찬원이 첫 멘트를 꺼낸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이찬원입니다. 그 순간 지난달 뮤직뱅크 분쟁도, 빡빡한 투어 일정도, 케이비에스와 톱스타 사이의 미묘한 간극도 라이브라는 세 글자 아래 고요히 녹아들지 모른다. 한겨울 새벽 공기를 뚫고 울려 퍼지는 그의 중저음이 우리 모두의 아침을 흔들 준비를 마쳤다.